말해주세요.
지금 무슨 파스타 어쩌고 먹으러 왔는데요?
알았어. 근데 저번에 그거 했잖아. 어, 뭔데?
아, 진짜?
안 되죠. 야, 근데 이렇게 봐도 돼?
저 닭 너무 귀여운데?
승희야, 일로 와. 여기서 한번 찍어.
이곳이 함께하면 행복해진다는 바로 그곳.
<laughs> 어, 리포터로서 자질이 있네. 주차장이 이렇게 넓고요. 예뻐요. 소희야, 춤춰줘. 시, 시, 시작. <laughs> 시작.
자기소개요, 갑자기?
<laughs> 갑자기.
안녕하세요. 저는 양또또라고 해요.
안녕하세요, 조나기예요.
몰라. 아니, 이거 소개해줘 달라니까요.
아, 모들한상. 모들은 순 우리말로 늘 함께하자. 늘 함께하는 행복한 한상.
정답 이시온 막 말 더듬어.
하, 하, 함께하자. 와. <laughs> 와. <laughs> 입장. 한번 돌아주세요. 예쁘게 돌아보세요. 아니, 힙. 아니, 안 어울리잖아, 스우파랑. <laughs> 그렇지.
이모 생각을 그러거든?
네.
저희가 메뉴가 많지 않아.
네.
네.
그러니까는 이렇게 네 개를 시켜서 고리
음.
섞어가지고.
섞어가지고 나눠 먹으면 고리고리 다 먹을 수 있어.
네, 알겠습니다.
그렇게
돈가스 하나, 이거 보말 파스타, 로제 파스타, 모두.
콜라는 여기 써 있어.
어, 감사합니다.
있어봐. 하나, 테라 두 개.
여기 보기 힘들어.
이 가지하고 버섯하고 여기 소스에다 먼저 찍어 먹고 네. 그다음에 밥도 조금석이.
네, 감사합니다.
고문이야 이거.
음, 이렇게 여유로운 점심시간 너무 좋아.
<laughs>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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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배고파.
<laughs> 일하는 사람들 중.
우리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우리는 못해. 그냥 먹어.
<laughs>
와, 그거.
아니, 추어탕집에서 한번 울었거든. 내가.
왜?
아, 그냥 힘든데.
퇴근해?
응, 퇴근해.
시온이도 울었네. 나도 맨날 질질 짰는데.
응, 나는 달래줄 사람이 있는데 너는 없었잖아. 그러니까 굳이 말 안 했지. 언니 다 왔어?
아니? 그게 왜 언니 나와? 입에 무슨 김 같은 거 났대.
아, 어디 묻혔는데?
아,
아, 자, 골라봐. 하얀색 하면 찍자.
잠깐만 생각할 시간을 좀만 줘.
어, 나는 골랐어.
최애 메뉴?
어.
어, 너무 어려운데?
응, 너무 어려운데? 그냥 다시 와서 한
자,
응.
메뉴 하나만 시켜야 돼.
자, 포크 들으세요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어, 나 돈까스랑 이것 중에 고민 중이었는데.
아, 봤어.
아, 그럼 우리 넷이 항상 같이 오면 되겠다. 하나 가지고 네 개 다 먹을 수 있잖아.
아! 늘 함께하자.
<laughs> 맛있어요.
어째 맛있어? 저 빵도 유기농 빵이라서 먹어.
아, 진짜.
야, 너 배 차냐?
많다? 이거 다 먹어. 아직 남았잖아.
응, 이거 다 먹어. 난 이제 슬슬 차거든? 우와, 우와, 꽃요리다, 야. 회전 이거 그거 아니야?
회전 초밥, 회전 초밥.
좋지. 아코야, 너 친구한테 으르렁댈 거잖아, 엄마. 소야, 한번 잡아줘. <laughs> 안녕. 냄새만 한 번. 안녕. 미안해. 어, 아코는 별로 안 짖네? 미안해, 미안해. 괜찮아, 한번 해.
친구야.
<laughs>
논다, 논다, 논다.
괜찮아.
쫄았어, 쫄았어.
<laughs> 이렇게. 아, 진짜 소희가 듣고 와.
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. 네. 이 정도 따주시면 되고요. 이 턱선 넘지 않게 이 정도 따주실게요. 여기서 더 쌓으시면 추가 요금 이천 원이 있거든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중간중간 포토존이 있거든요. 포토존 옆에 있는 귤만 안 따실게요.
아,
아, 네.
따지 말아주세요.
네네네. 네.
포토존 길 따라서 이렇게 돌고 오시면 돼요.
소희야, 아기 코끼리.
어머! 그래서 찍고 있었구나. 아, 그 누나, 누나. 아, 그, 우우우우우우. 핵인싸네.
아니, 근데 모자는 왜 갖고 왔는데요?
큰 계획이 없던 일인데 당황스럽네.
우유 다 써야 돼.
저 이거 이런 거.
앞으로 써야 되나?
귤 아저씨 같아.
아니. <laughs> 미쳤나봐. 아, 여기 진짜 잘 해놨다, 근데.
귤 하나 먹을 거 따올게.
아, 나 까줘.
<laughs> 소희 누나, 아코야. 우와.
이거 방법이 다 있거든요. 가지를 가지를 너무 이렇게 바투 자르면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이거 받치고 하라는데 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잘라야겠어요.
잠깐만요.
그다음에 이 깍대리를 콕 짜주면은 찍어.
야, 야, 이거 바구니 누구 배에 채우라고 이런 작은 바구니를 주셨어?
그러니까 큰 거는 다 우리 뱃속으로 넣고 가져갈 건 예쁜 것만 따가자.
아, 골라 빨리. 소희는 어딨어? 좀 같이 좀 이동해봐.
어디 갔어 언니들?
소나가, 승아야. 소나가, 승아야.
히히, 내 첫 귤.
<laughs> 잘했네. 야, 좀 소나기 떨어지겠다, 의자에서.
왜?
여기 봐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
진짜 귤 아저씨가.
자 이제 소희.
안녕하세요, 귤 아저씨. 생긴 게 귤 아저씨 같군요.
감사합니다. 어머, 어, 우리 다 나올 수 있다. <laughs>
왜 웃음소리 그거 보네.
이제 일하세요.
자, 일하세요. 이따 또 만나요.
일하세요.
엄마, 이거는 여기 이렇게 받고 이렇게 따고 그리고 이렇게 꼭지를 숑 하면 끝! 그리고 바구니에 넣어주면 끝!
아코야, 소희 누나 찾아봐. 소나가, 소희야, 일로 좀 모여봐. 어? 소희 등장. 소희 누나 어딨어, 아코야? 소희야, 왜 거길 넣어?
어, 소나기 맞다.
소나기 어딨어? 야, 너네 모여서 다.
아, 아, 사진 이거 하나만 찍어줘.
와, 근데 여기 잘 해놨다.
그니까.
여기 자주 와야겠다. 귤 먹고 싶을 때.
소희 진짜 이 귤집 사장님 같지 않아? 이거 봐봐.
소희야, 너는 진짜 거의 사장님처럼 따고 있는데?
바구니가 너무 누구 코에 붙여라. 서운해.
<laughs> 아, 근데 그게 칠천 원이야?
어, 이게 칠천 원이고.
응, 무게에 따라 또?
아니, 만약에 여기 선 넘어가면은 이천 원 더 추가하면 된대.
너무 진짜 누구 코에 붙여네? 아니, 그래도 그게 어디야? 아코야, 아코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잖아. 응. 아, 나 배불러 죽겠어. 야, 누가 밥 먹고 <laughs> 혼자 했어.
어, 소나기도 잘 땄어.
봐봐. 아니야, 소나기도 지금 대빵심한 것만 따고 얘도. 이렇게 귤 껍질 버릴 수 있는 것도 있고, 포토존도 있고, 산책로도. 야, 아코한테도 좋다, 이거는. 강아지 입장료는 안 받잖아, 그리고. <laughs> 저분 너무 열정적 아니야?
사장님.
야, 사장님.
무엇보다 댕댕이도 같이 올 수 있다는 게 좋네. 근데 <laughs> 왜 그렇게 말해?
아, 난 따는 것마다 좋은 게 쪽박이야. 인생 같네, 내 인생.
세웠어.
좀 쉬어.
나 이쁘게 땄지?
어, 잘 땄다. 야, 이렇게 좀 따.
난 못 따겠어, 저렇게.
아니, 근데 이소랑이랑 이소희는 아니 웃겨 그냥 너네가 그냥.
아이, 먹어서 배 채우고 갔으면 됐지. 인생 다 뭐 있나.
아코야, 밥도 줄까? 아코 일로 와봐. 앉아. 그치. 좀 이따 가자. 여기서 좀 담소 좀 나누자. 앉아봐. 한 명은 여기.
사탕 가져왔어?
여기 때려 먹으면 돼요?
<laughs>
좀 상태가 안 좋아. 아, 그래요?
일부러 많이 안 타신 거예요?
사장님 다, 어, 다 채워주신다.
와.
감사합니다.
강치유.
<laughs>
체험도 하고 수확물도 있고.
오 점 만점에?
오 점.
나도 오 점. 왜냐면 강아지도 갈 수 있잖아. 그 자유롭고.
모자 이런 서비스도 있고 포토존도 잘 돼 있어.
가자, 가자, 가자.
귀여워.
그니까 셋이 나란히 서봐. <laughs>